이렇게 복음의 핵심은 착한 일, 선한 일, 열심 있는 종교 행위가 아니라 예수, 십자가, 피, 은혜예요. 그것이 우리를 덮칠 때 우리 측에서는 자기 부인, 옛사람의 죽음, 새 사람으로의 부활이 격발되는 거예요. 쉬운 말로 나라는 자의 권세 앞에 하나님을 복종시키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권세 앞에 나라는 자가 죽은 핏덩이로 드러나야 하는 것이 성도의 삶 속에 나타나야 하는 복음의 현실인 것입니다. 세상이 착각하는 게 움직이는 모든 것은 살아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합니까? 성경은 이 세상 모든 것은 죽은 것이라고 선포해요. 죽은 것. 그렇게 죽어있는 피조물들이 살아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가 가입이 되어야 돼요. 그 자들만 산 자예요. 그것들만 산 것입니다. 그렇다면 성도가 진짜 이 세상에서 해야 하는 가치 있는 일, 선한 일이 뭐겠어요? 하나님의 은혜를 선전하고 자랑하는 일이어야 되죠. 그렇게 해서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나게 될 때 그 일만이 가치 있는 일이에요. 그 일만이. 나머지는 다 죽은 자들에게 행하는 일이니까. 죽은 거에게 행하는 일이 뭐가 선한 일입니까? 죽은 시체에게 라면 끓여 먹이는 게, 죽은 시체에게 밥해 먹이는 게, 죽은 시체에 병 고쳐주는 게, 죽은 시체에 평등한 삶을 도와주는 게, 그게 가치 있는 일이냐고요. 인본주의자들은 그걸 인정하지 않아요. 모든 존재가 살아있다고 믿기 때문에. 성경은 안 그렇다니까요. 모든 존재는 죽었어요. 거기서 살아나게 하는 일만 가치 있는 거란 말입니다. 여러분, 제발 그걸 알아먹으세요. 그런데 뭘 그렇게 착한 일, 깨끗한 일을 많이 하겠다는 거예요? 은혜도 모르면서. 이게 제 속이 터지는 일인 거예요. 이게. 그리고는 그 일을 통해 자기 인기와 만족과 영광을 살짝 챙겨가죠. 아닌 것처럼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모든 영광 하나님께. 그게 더 꼴보기, 꼴보기 싫어 죽겠어요. 아주 그냥. 뭘 모든 영광 하나님께요. 얼굴에 다 드러나 있는데. 순 거짓말. 인간은 그럴 수 있는 존재가 못 됩니다. 그러한, 그러한 일들, 도덕적, 윤리적 선한 일들, 하나님의 은혜가 배제된 도덕적, 윤리적 선한 일들은 기독교가 추구하는 가치 있는 일이 아니에요. 성도의 삶의 본질이 아니란 말입니다. 그런 삶 자체가 자아 건축이에요. 잘못된 건축자들의 잘못된 자아 건축.